쏟아져 있어요.
그러니까
에휴 겨울은 겨울 나와야 되고 여름은 여름 나와야 되고.
야, 올여름에는 진짜 열대야가 없었어, 열대야가.
뭘 없어 열대야.
에?
우리 나 지금 3층인데 아우 열 더워서 잠을 못 자고 에어컨
지금 다 열대야인데?
열대야는 잠이잖아요. 밤에는 안, 밤에는 밤에는 안 덥다니까?
에어컨 틀어놨어 그러니까.
지금 최악의 열대야인데?
내가 자고 있잖아요. 밤에는 아 옛날에는 잠을 못 잤는데 이제는 열대야는 없어.
열대야가 없는 게 아니라 잠을 잘 자는 거야.
아 잠을 잘 자는 거야?
태연 씨가 되게 잠을 잘 자는 거야.
아니에요. 저 잠 그게 뭐야? 갱년기야 갱년기야. 나 진짜.
지금 심각한 열대야 상태네.
좀 심각하다고?
일단은 단고기가
아니 마흔여덟밖에 안 되고 무슨 갱, 벌써 갱년기 소리래요.
마흔 여덟이 갱년기예요 원래 마흔 초에 갱년기예요 여자도.
제가
아, 마늘을 구워도 이렇게 맵지 이거는?
불 꺼지고 지금.
응?
계란 후라이 해줄까? 술 안 줘? 어?
네.
계란 후라이 내가 하나씩 해줄게. 저기 케첩까지 뿌려줄게.
나도 그리고
케찹은 전 안 먹어요.
알아?
싶다.
오늘 승용이는 먹어?
먹어요.
승명 씨는 다 먹어.
네 개를 네 개를 해줄게.
아 근데 승명 씨 우리 영화 봤을 때 안 오셔갖고 너무 서운했어.
여기 통닭이 얼마나 많이 남았는데.
그래 진짜 다시는 그래서 통닭 안 사기로 했어.
죄송합니다.
통닭은 무조건 선생님 안 했게.
통닭 안 먹는 진홍 형인지 가져갔어 이거
제가 드시고
아, 그 사람 만나기는 잘 안 됐어요 이제.
통닭은 안 하기로 했어 이제.
국제수석 국제수석 근데 어느 날인지 모르겠어요.
자꾸 사라져.
야, 이럴 때는 이거 누르면 돼, 이거. 이거. 화살표.
혹시 밤길이라고 하는 영화 그거 나왔어요?
저 눌러봐.
없어.
있는데 보내줬더니
자막이 없다 했지. 아직도 안 나왔으려나?
아니 그 영화 보내 보내야 되는데 반도랑
어? 어, 어. 됐어.
반도를 안 보냈어.
됐어. 됐어.
봤으니까.
뭐 어디 가봐가지고.